안녕하세요. 라이트브로스 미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하실 브랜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비싸서 못 사 씨라는 <laughs> 그런 우스갯소리를 갖고 있는 그런 브랜드죠. 바로 BMC입니다. BMC 약자는 뭔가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을 것 같은데 그 기대를 저버리고 그냥 자전거 제조 회사라는 <laughs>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BMC는 스위스의 대표적인 자전거 회사인데요. BMC만의 독특한 이런 디자인, 프레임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C라는 같은 브랜드, 그리고 SLR01이라는 같은 라인업, 똑같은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지만 부품 구성이 다 각기 다른 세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보러 가볼까요? 지금 새 자전거 중에 가장 저렴한 810만 원짜리 모델입니다. BMC가 워낙 고가의 자전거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성에 810만 원이다 그러면은 중고로 괜찮은 가격인 거죠. 일단 프레임을 먼저 볼게요. 지금 전반적으로 무광 블랙에 골드 컬러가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요. 이 골드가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너무 영롱하고 예뻐요. 또 이 구동계가 그 전동식 구동계라서 프레임 안으로 지금 전선이 다 들어간 상태고, 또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면은 케이블이 다 안으로 숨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 케이블이 안 보이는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다. 그게 특징이고, 그리고 또 깔끔함을 가미시키는 부분이 바로 이 스템. 여기 스템도 BMC 전용으로 디자인이 됐어요. 이음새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프레임 상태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주 상태가 좋다기보다는 그냥 자잘한 흠집이 조금 조금씩 있어요. 눈에 띄는 아주 큰 그런 스크래치는 없고요. 전반적으로는 양호하다. 이 자전거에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이 크랭크인데요. 스램사의 쿼크 D0라는 크랭크형 파워 미터예요. 굉장히 고가라서 이거를 별도로 구매하시면 한 100만 원이 넘는 그런 고가의 파츠거든요. 만약에 내가 파워 트레이닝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휠은 본트래거 에올루스 XX2 카본 소재고요. 이 wheelset이 굉장히 가볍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무게를 한번 들어볼까요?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려있는 것 치고 양호하네요. 이게 무게상으로는 7.41kg라고 합니다. 지금 중고 가격으로는 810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통 이 정도 구성, 그리고 파워 미터가 들어있고 전동 구동계가 적용되어 있는 걸로 봐서 정확한 가격은 잘 모르지만 한 기본 1,000만 원은 넘어가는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황금 BMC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은요, 키 170에서 75 정도 되시는 라이더인데 내가 파워 트레이닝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다음 자전거로 넘어가 볼까요?
지금 이 자전거는 깔끔한 블랙 컬러의 프레임, 그에 비해 굉장히 화려한 <laughs> wheelset이 적용된 모델인데요. 이 자전거 가격은 860만 원이에요. 프레임이 지금 무광 블랙 컬러로 되어 있는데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프레임에는 스티커가 지금 안 보여요. 그냥 뭐 핸들바나 스템 이런 쪽에 스티커가 한 2개 정도 붙어 있네요. 상태가 굉장히 좋은 A급 자전거고요. 사이즈를 보시면 일단은 <laughs> 안장이 지금 여기까지 나와 있는데 이 자전거는 키 180에서 85가 탈 수 있는 5, 6 사이즈이고요. 구동계를 살펴보시면은 지금 스램사의 포스 eTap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변속을 할 때 케이블이 지나가게 되는데 이 eTap은 무선이에요. 무선 방식. 여기서 신호를 보내면 여기서 알아서 변속이 슉슉 되는 무선 구동계 방식입니다. 이 자전거에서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이제 가장 눈에 많이 띄는 부분이 아무래도 이 wheelset일 텐데요. 이 wheelset은 그 자전거 wheelset 제조사로 유명한 집의 파이어크레스트 404 디스크 wheelset입니다. 전에 예리님이 바소 디아만테를 설명하실 때 나왔던 그 wheelset이기도 한데 그때는 이제 디스크가 아니고 림 브레이크에다가 높이가 좀 낮았는데 평지에서 굉장히 그 속도를 잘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wheelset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는 이게 아무래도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좀 더 무거워지는데요. 아까 그 전 자전거는 7.4였는데 얘는 7.9라고 합니다. 조금 더 묵직한 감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된 자전거들이 약간 림 브레이크에 비해서 조금 무게가 나가는 편입니다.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한 무게라고 볼 수 있죠. 이 자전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은요, 키 180에서 185로 키가 굉장히 크신 남성분, 집 404 wheelset을 끼고 평지를 빠르게 달리고 싶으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그 전에 두 자전거와 비교해서 굉장히 다른 느낌이에요. 엄청 고급스럽고 뭔가 특별한 것 같은데 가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1200만 원입니다. <laughs> 일단은 이 자전거가 21년식입니다. 최신식이고 그리고 거의 흠집 하나 찾아볼 수 없고 그냥 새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이 완성차로 이 구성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 이 wheelset이 지금 이 구성에서 업그레이드된 모델인 것 같아요. 이 wheelset이 업그레이드 되기 전 완성차 가격이 한 1300 정도인데 신품으로 따졌을 때는 한 1500 정도 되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167에서 170 초반대까지 탈 수 있는 47 사이즈 프레임이에요. 저한테 약간 조금 큰데 아 진짜 아쉽네. 이거 제가 사고 싶거든요. 정말 타고 싶었던 브랜드인데 네. 이 자전거에서 특징적인 부분은 되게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일단 요 강렬한 레드 컬러. 이 레드 컬러가 약간 보면은 형광빛이 돌면서 독특해요. 예전에 봤었던 그런 레드가 아니고 특징적인 부분이 요 핸들바. 보통 핸들바가 검정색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프레임 컬러와 맞춰서 지금 레드 컬러로 도색이 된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런 마운트도 일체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무게를 굉장히 많이 절감했을 것 같아요. 케이블도 하나도 보이지 않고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aerodynamic한 형상을 가지고 있죠. 이전에 두 모델 같은 경우는 BMC 로고가 이것보다 살짝 작았거든요. 근데 이번 21년식의 경우는 이렇게 아주 꽉 차게 아주 강렬하게 들어가 있죠. 구동계를 살펴보면은 스램의 최상급 레드 eTap AXS 구동계를 적용해 있고요. 이것도 물론 무선으로 구동되는 방식입니다. 또 하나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wheelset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스포크가 굉장히 도톰해요. 코리마의 MCC 휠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가이고 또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wheelset으로 유명합니다. 이 자전거는 1200만 원이라는 가격대만큼 진짜 모든 부품이 최상급, 최신의 기술이 적용된 자전거고요. 그래서 자전거 무게도 가볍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오, 요거는 손가락으로도 가능합니다. 이 자전거의 무게는 6.68이에요. 디스크 브레이크 구동계가 적용되어 있는 자전거들은 조금씩 무거운데 6.68이면은 엄청나게 가벼운 거예요. 사이즈만 한 치수 조금만 더 작았으면 제가 이걸 <laughs> 인수했을 텐데 너무너무 아쉽네요.
그 자전거는 어떤 분한테 추천드리면 좋을까요?
일단은 돈이 많으신 분, <laughs> 비싼 가격의 자전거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그런 분들, 키는 167에서 172 정도의 라이더분, 최신식의 기술을 체험해보고 싶다, 온몸으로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BMC사의 SLR01 세대를 살펴봤는데요. 자전거 가격은 모두 다 다르지만 라이트브라더스의 인증중고 자전거는 구매 후 90일간 케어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더 안심하고 탈 수가 있겠죠. 오늘 라브픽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자전거 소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